자, 두 자리 자연수가 있으면 이렇게 되겠지. x하고 y. 그러니까 각 자리 수의 제곱이에요. 이거 제곱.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하면 얼마? 89다 이 말이지. 순서를 바꾸면 y하고 x 이렇게 바꾸겠지. 얘는 표현하면 10x 더하기 y지. 얘는 표현하면 10y 더하기 x겠지. 얘들 둘이 더하면 11x 더하기 11y지. 얘가 143이래. 그러면 x 더하기 y는 11로 나누면 1, 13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처음 정수와 숫자를 바꾼 정수와의 차이. 그러면 여기서 이거 빼면 되지. 그러니까 9x-9y, 9에 x-y 이렇게 되겠지. 뭐 x가 y보다 클 수도 있겠지. 뭐 이렇게 두고 풀면 이거는 그냥 9의 x-y 되겠지. 자, 야를 풀면 되지. 해보자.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xy를 하면 89가 되는데 얘가 얼마냐면 13이지, 그지? 자, 그러면 2xy는 169에서 89를 빼니까 9는 없어지고 80이 되겠지. 그래서 xy는 얼마 돼? 40이 되겠지. 됐냐? 그래서 x-y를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xy인데 x제곱 y제곱이 얼마야? 89지. 근데 야가 얼마야? 40이니까 2, 80이지. 빼면 9가 되지. 그래서 x-y의 차는 없어지면 3. 그래서 이걸 3 하면 3, 9 얼마? 27이 되겠지.